뚜루뚜 뚜루뚜. 와. <laughs> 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RTX 오공육공 Ti를 가져왔는데요. 아무래도 보통 이 정도급 그래픽카드를 한국에선 게이머들이 가장 많이 사기 때문에 가장 관심을 많이 받는 라인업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공육공 Ti는 좋은 소식과 안 좋은 소식이 하나씩 있어요. 우선 스펙 먼저 확인해 보시죠. 우선 전작인 RTX 사공육공 Ti, RTX 사공칠공을 비교군으로 가져왔는데 사공육공 Ti 같은 경우에는 팔 기가, 십육 기가 VRAM 버전이 나뉘어져 있었죠. 이번 오공육공 Ti도 그래요. 근데 눈에 띄는 점은 가격이 오히려 내려갔습니다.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의 경우에는 사구구 불에서 사이구 불로 무려 칠십 불이나 내려갔고 팔 기가 모델은 삼구구 불에서 삼칠구 불로 이십 불 내려갔어요. 칠십 불이면 한화로 거의 십만 원이기 때문에 엔비디아 정신 차렸나 싶죠. 이건 좋은 소식입니다. 자, 그런데 안 좋은 소식. 이번 RTX 오십 시리즈 추이를 보면 어땠어요? RTX 오공팔공은 전작 상위급인 사공구공을 못 이겼고 오공칠공은 마찬가지로 사공팔공을 못 이겼죠. 그 말인 즉슨 이번 오공육공 Ti도 사공칠공을 못 이길 것 같다는 느낌인데 실제로 어떨지 한번 볼까요? 테스트 세팅은 다음과 같고요. 늘 하던 라이젠 세븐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의 FHD, 큐에이치디, 포케이 세 해상도로 테스트했습니다. 먼저 3DMark 점수 먼저 볼까요? 타임스파이. 여기선 RTX 사공육공 Ti와 RTX 사공칠공 사이 역시 예상대로라고 해야 될까요? 향상폭이 아, 적어 보입니다. 다른 벤치마크인 스틸 노마드에서도 마찬가지로 RTX 사공칠공보다 소폭 못한 모습이죠. 참고로 RTX 오공육공 Ti 십육 기가나 팔 기가나 그 코어 수는 똑같아가지고 이런 쓰리디 성능은 똑같아요. 자, 그럼 게임으로 넘어와서 먼저 풀에이치디인데요. 좌측부터 RTX 사공육공 Ti, 오공육공 Ti, 사공칠공입니다. 3DMark 상으로는 딱 이 순서대로였는데 역시 아, 순서대로 <laughs> 가고 있습니다. 같은 제조사 내에서는 3DMark 비교가 매우 정확하죠. 배그로 넘어와 보면 배그에서도 동일하고요. 연막도 터지고 좀 치열한 전투 상황을 테스트 구간으로 잡았는데 풀옵션이니까 뭐 삼 울트라 옵션 이런 걸로 하시면 좀 더 잘 나오실 거고, 그래도 FHD 일사사 프레임으로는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로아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요즘 로아 여론이 그렇게 좋지 않다던데 그 알피지 트렌드가 던파로 많이 넘어갔다고? 진짠가요? 어쨌든 로아에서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줘요. 몬헌 와일즈 같은 triple A급 게임에서는 어떨까요? 풀옵에서 육십 프레임 정도는 나옵니다. 그래도 이제 시대가 시대다 보니까 중하급기에서 triple A급 게임 풀옵션 육십 프레임은 나오네요. DLSS 같은 upscaling은 다 끈 거기 때문에 뭐 DLSS 적용하시면 좀 더 잘 나올 겁니다. 근데 포르자에서는 조금 다르더라고요. 오공육공 Ti랑 사공칠공이 거의 비슷합니다. 오히려 오공육공 Ti가 조금 더 높은 것 같기도? 이거 다른 RTX 오십 시리즈도 이런 느낌이던데 포르자가 뭔가 최신 아키텍처에 패치를 했나? 좀 특이했고요. 이외에 다른 게임은 뭐 거의 비슷한 사공육공 Ti보다 조금 높고 사공칠공보다 조금 낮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사공칠공에 조금 더 가깝다는 것 정도. 그럼 포케이로 가볼까요? 해상도가 높아서 워낙 고부하기 때문에 좀 다를 수도 있거든요, 경향이. 마찬가지로 모두 풀 옵션이고요. 그런데 어허, 확실히 좀 다르죠. 포케이에서는 거의 사공칠공에 붙어 있습니다. 고해상도에서는 좀 더 낫나? 배그에서 보면 배그도 뭔가 사공칠공에 좀 더 붙은 느낌? 그래도 사공칠공을 이기지는 못하네요. 아까 풀에이치디랑 비슷한 구간인데 풀옵션에서 평균 육십 프레임 정도는 방어를 해줘요. 뭐 티비 연결해서 하신다거나 요런 분들은 괜찮겠죠. 그럼 로아도 궁금한데 음, 로아도 살짝 성능이 올랐네요. 전반적으로 뭐 고해상도에서 조금 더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긴 한데. 또 하나 재밌는 건 바로 문명인데, 문명 세븐 포케이에서는 오히려 사공칠공보다 잘 나와요. 무슨 <laughs> 경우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상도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 재미가 있습니다. 포르자는 아, 포케이에서도 풀에이치디랑 비슷하게 사공칠공과 거의 비슷한 모습이죠. 전반적으로 사공육공 Ti와 사공칠공 사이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 딱 예상하던 정도의 아, 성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종합 그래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RTX 오공육공 Ti 아까 보던 위치에 그대로 있고요. 사공칠공 슈퍼가 생각보다 꽤 위에 있네요. 배그는 정확하게 가운데 있는 모습. 아, 근데 라데온 알엑스 구공칠공이 배그에 좀 약하긴 한데 그래도 오공육공 Ti보다는 잘 나오네요. 로스트아크도 마찬가지. 그래도 웬만한 FHD 온라인 게임들은 거진 이백 프레임 정도는 다 뽑아주는 것 같아요. FHD 일사사 모니터 충분히 활용 가능할 것 같고, 몬헌 와일즈도 동일합니다. 근데 여기선 라데온이 왜 이렇게 잘 나오냐? 다른 데는 오공칠공이 일 등인데 여기선 알엑스 구공칠공이 잘 나오네요. 몬헌이 라데온의 최적화가 좀 잘 되어 있나 봐요. 다음은 문명 세븐인데 이번에 새로 나와서 돌려봤더니 풀에이치디에서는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큐에이치디 이상 가야 차이가 나고 뭔가 사백 프레임 근처로 제한이 걸려 있나 봐요. 다음부터는 빼야겠네. 콜옵도 마찬가지로 사이에 있는데 여기선 사공육공 Ti와 더 가깝습니다. 그래도 평균 일사사 프레임은 지켜주는 모습, 그나마 다행이네요. 레데리에서는 비슷하고요. 여기는 그 딱 중앙에 있는 것 같아요. triple A급 게임이다 보니까 프레임 자체가 엄청 높진 않네요. 포르자에서는 놀랍게도 RTX 사공칠공이 아주 아주 근소하게 이겼고요. 큰 차이는 아니긴 하지만 이렇게 위에 붙었다 아래 붙었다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뭐 전반적으로는 사공육공 Ti와 사공칠공이 정가운데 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럼 포케이에서는 어떠냐? 고해상도에서는 조금 경향이 달랐죠. 네, 좀 더 잘 나옵니다. 그래서 오공육공 Ti, RTX 사공칠공과 비등비등한 모습이고요. 배그도 사공칠공에 좀 더 붙어있는 듯한 모습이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풀옵이기 때문에 뭐 삼 울트라 옵션으로 하시는 분들은 프레임이 좀 더 잘 나올 겁니다. 로스트아크도 역시 사공칠공에 좀 더 붙어있고요. triple A급 게임인 몬헌 와일즈도 보시면 비슷한 느낌이죠. 사공칠공에 살짝 더 가깝습니다. 그나마 고해상도에서 좀 선방하죠. 문명 같은 경우에는 아까 풀에이치디에선 다 비슷했잖아요. 여기선 확실히 차이가 있죠. 문명에서는 RTX 사공칠공보다도 꽤 잘 나왔습니다. 이건 좀 신기하죠. 콜옵에서는 뭐 중간 정도, 얘는 풀에이치디랑 뭐 똑같네요. 레데리는 음, 사공칠공에 좀 더 붙어있고, 뭐 triple A급 게임에서도 평균 육십 프레임 가까이 뽑아주니까 디엘에스에스까지 사용하신다면 저예산으로는 뭐 나쁘지 않긴 할 겁니다. 포르자에서는 여기서도 사공칠공에 좀 더 붙어있는 듯하죠.
뭐 그래도 문명 빼고는 사공칠공을 이기지는 못하네요. 딱 예상했던 정도의 성능입니다. 자, 그래서 RTX 사공칠공을 타깃으로 놓고 비교를 해본다면 우선 FHD, 전반적으로 RTX 사공칠공이 구십 퍼센트 정도 성능이죠. 문명이나 포르자는 뭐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콜옵은 좀 낮게 나오고요. 큐에이치디에서는 문명 빼고는 풀에이치디랑 뭐 거의 비슷한 모습. 가끔 그 큐에이치디는 왜 건너뛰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풀에이치디랑 경향이 거의 비슷해요. 픽셀 수도 차이가 크게 안 나고. 뭐 구체적인 데이터가 궁금하시면 영상 설명란에 조드 링크 참고하시고요. 포케이 유에이치디에서는 전반적으로 살짝 더 올라오는 모습이죠. 고해상도에서 뭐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뭐 대세를 바꿀 만큼 유의미하진 않지만요. 제가 테스트에 사용한 제품은 기가바이트 RTX 오공육공 Ti 게이밍 오씨입니다. 기가바이트 라인업 중에서는 중급, 중상위급이라 보시면 돼요. 그 가장 무난한 라인업입니다. 그래도 급이 급이라서 뭐 별거 없지 않을까 싶긴 한데 quick start guide 뭐 이런 거 있고, 뭐야 <laughs> 진짜 뭐 없네. 지지대 이런 것도 안 넣어주네요. 어, 전원은 팔 핀으로 받고요. 이게 어떤 RTX 오공육공 Ti는 십육 핀짜리도 있더라고요. 근데 뭐 이 정도 급에 십육 핀은 필요 없을 것 같고. 근데 너 좀 얇다잉? 딱 이 슬롯인데? 제가 좀 더 상급이 gaming 오씨도 가지고 있는데 <laughs> 뭐야 <laughs> 팬 크기부터가 다르네. 디자인은 비슷한데 좀 더 어, 작게 만든 느낌이죠. 아, 그리고 이것도 있다. 이번에 이거 다 넣어놨던데 여기를 요렇게 쓱 빼면 안쪽에 알지비 strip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이쪽으로 당기면 기가바이트 글자에 알지비 나오는 거고, 여기 싫으면 그냥 이렇게 알지비 strip만 나오게 할 수도 있고, 뭐 요런 느낌. 요즘은 다 backplate도 있고 한데, 뭐야 근데 여기 에어 홀이 왜 이렇게 커? 기판이 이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건데? 아, 기판은 되게 작구나. 요거 한번 뜯어보자. 아, 근데 여기도 써멀 젤이, 아, 그렇네. 요거 웬만하면 뜯지 마세요. 이 성능은 이게 써멀 패드보다 좋긴 한데 요 뜯는 순간 성능이 엄청 떨어지더라고요. 저는 또 보여드려야 되니까 뜯어보겠습니다. 야, 이게 확실히 뭔가 기판도 그렇게까지 뭐가 엄청 많이 붙어 있지는, 뭐야, 뒤에도 써멀 패드 있는 건가? 이? <laughs> 뭐야? 아니 오공육공 Ti 이렇게 한다고? 이게 뒤에도 방열 솔루션이 있어서 좋긴 한데 여기도 이렇게 다 발라놨네? 우선 heat sink 확실히 아, 좀 얄쌍하긴 한데 그래도 나름 히트 파이프 어, 열심히 넣어준 것 같고요. 얘는 뭐 썼는지 볼까? 아, 잠깐만. 근데 얘가 십육 기가바이트 브램 모델이잖아요? 근데 전면이 네 개밖에 없어. 그렇다고 이게 개당 사 기가바이트 모듈은 아직 안 나왔단 말이지? 그러면 아, 이게 왜 뒤에도 얘가 있나 했는데, 아, 여기 양면이네요. 어, 특이하다. 이게 양면은 엄청 고급 그래픽카드 아니면 잘 안 들어가는데, 어, 그렇네요. 확실히 여기 뒤에도 브램이 있고, 브램 같은 경우에는 모두 삼성 모듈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하이닉스도 이제 뭐 지디디알 세븐 나온다는데 뭐 아직까지 실제로 적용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코어는 지비 이공육 사용하고요. 코어가 되게 작은 거 보이죠? 제가 십육 기가 버전 말고 팔 기가 버전도 구해왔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재밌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기가바이트 그래픽카드인데 보세요.
여기 골드핑거가 반이 잘려있죠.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 절반이 잘려있는 겁니다. 물론 당연히 성능이랑 관계없어요. 왜냐하면 RTX 오공육공 Ti 자체가 팔 배속이기 때문에 보이는 건 십육 배속이지만 실제로는 이 절반인 팔 배속밖에 안 쓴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실제로 절반을 잘라서 출시하는 건 야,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되게 뜯어보고 싶게 생겼죠. 요즘에는 이런 약간 하급기에도 backplate를 다 넣어주는 편이니까 요건 좋은 것 같아요. backplate가 없으면 아무래도 조금 아, 심심하더라고요. 뚜루뚜 뚜루뚜. 와, <laughs> 기판이 이것밖에 안 돼? 기판 크기가 와, 제 손바닥보다 작아요. 이렇게 최대한 작게 낼 수 있는데 오히려 이렇게 two fan으로 내놓은 것도 좀 신기하다. 차라리 그냥 one fan이나 아니면 엘피형이라던가 일 슬롯 그래픽 카드라던가 그런 식으로 했으면 조금 더 약간 어떤 좀 niche한 마켓이 있었을 텐데 일반적인 two fan으로 내서 오히려 더 아쉽네요. 야, 근데 얘네들은 이런 하급기에다까지 다 써멀젤을 해놨네. 구리 히트 파이프는 세 개 정도 넣어줬고, 뭐 요건 재미로 제가 그냥 보여드리려고 갖고 온 거고, 뒤에 나오는 온도 같은 것들은 다 요거 기준이에요. 온도는 게이밍에서 육십이 도 가량이 나오고요. 이 슬롯인데 이 정도면 뭐 다른 two fan 제품들도 그렇게까지 높진 않을 것 같고, 소모 전력이 뭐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라서요. 소음은 삼십팔 점 팔 데시벨로 정숙한 편이고 케이스 안에 들어가면 안 들릴 정도입니다. 소모 전력은 백팔십 와트 가량. 아니 근데 이게 조금 이상한 게 RTX 사공칠공이 좀 더 전력을 먹고 좀 더 성능이 잘 나오잖아요. 아니 그럼 이거 공정 향상으로 인한 게 뭐 없다는 거 아니요? 근데 또 그렇다고 전성비가 향상된 게 없냐 하면 이렇게 전력 제한을 걸어봤을 때 백오십 와트로도 성능 하락이 거의 없거든요. 어차피 보급형, 중급형 라인업이면 전력 소모를 좀 적게 해서 이미지라도 챙기지. 이랬으면 전성비는 좋아졌네라는 평가를 받았을 텐데. 그렇습니다. 여러모로 좀 아쉬운데 그나마 가격이 내려서 괜찮다는 느낌이에요. 다만 신제품이라는 필은 잘 안 하고 그냥 저렴해진 사공육공 Ti 같은 느낌? 사실 가격 인하는 상위급도 있긴 했죠. RTX 오공칠공 Ti는 오십 불 인하했었고 오공칠공은 동결이었지만, 그런데 오공육공 Ti의 경우 오십만 원대에서 십만 원 차이면 체감되는 게 더 크니까 이 정도 라인업에선 가격 인하를 해서 민심을 잡아보자 하는 느낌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참고로 이 RTX 오공육공 Ti 같은 경우에는 브램이 두 가지 버전으로 나눠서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팔 기가와 십육 기가. 에이아이 같은 거 돌리실 분들은 당연히 십육 기가로 가야겠고, 근데 뭐 당연히 이 정도 급에서는 취미 수준이 될 겁니다. 게임에서는 어떤 차이냐? 텍스처 옵션이랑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텍스처 옵션을 올리고 싶으시다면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을 추천드리고, 또 큐에이치디 이상 모니터 쓰시는 분들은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지금 몬스터헌터 보여드리면 모두 풀옵션인데 풀에이치디에서는 칠 기가바이트대 중반, 큐에이치디에서는 좀 더 올라가고요. 포케이 유에이치디에서는 구 기가바이트 가량을 점유하고 있죠. 또 팔 기가 모델은 가격이 많이 인하되지도 않았고 십육 기가 모델이 가성비가 상대적으로 워낙 좋아진 편이라서 십육 기가바이트 사시는 게 나중에 후회를 안 하실 겁니다. 근데 만약 게임에서 브램을 팔 기가 초과해서 쓰지 않는다면 성능은 같기 때문에 풀에이치디 유저시라면 전략적으로 선택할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실제로 어떠한가 비교를 해보니까 어, 막상 풀에이치디에서는 probe를 땡겨도 팔 기가까지 먹지도 않고요. 쿠다 코어 개수나 clock 자체는 동일하기 때문에 성능이 거의 같게 나오죠. 프레임이 거의 비슷합니다. 다른 게임을 봐도 마찬가지고요. 이건 큐에이치디 콜옵인데 칠 점 사 기가, 칠 점 팔 기가 정도. 참고로 이게 실제로 사용 중인 브이램이 아니라 점유 중인 공간이기 때문에 뭐 실제로 칠 점 사 기가를 쓰고 있다는 건 아니에요. 적혀 있는 것보다는 좀 적게 쓰고 있다는 거죠. 그럼 포케이에서는 어떠냐? 의외로 성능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십육 기가 쪽을 보면 이미 팔 기가를 넘게 점유하고 있거든요. 근데 실제 사용하는 브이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더 적다 보니까 팔 기가 모델에서도 프레임, 성능이 동일하게 나옵니다. 뭐 요건 다행이네요. triple A급 게임이 아니라 온라인 게임에서는 뭐 점유 자체도 팔 기가까지 안 하는 경우도 있긴 하고요. 그래서 전략적으로 선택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하지만 이건 어, 절반만 얘기한 거긴 해요. 포케이에서 디엘에스에스 안 쓰실 겁니까? 안 쓰면 프레임 삼십 나오는데 이 정도 급에서는 거의 필수겠죠. 바로 여기서 차이가 나게 돼요. 디엘에스에스가 기본적으로 upscaling이잖아요. 그 과정에서도 브이램을 먹어요. 그래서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을 보면 지금 점유 브이램이 십 기가죠. 팔 기가 모델 쪽을 보면 팔 기가 꽉 찼고 프레임도 낮을 뿐더러 프레임 타임이 훨씬 불안정합니다. 그러니까 공교롭게도 정작 포케이에서 디엘에스에스를 쓰기 힘든 케이스가 있어요. 사이버펑크도 보면 역시 동일한 현상. 그래서 오공육공 Ti 팔 기가짜리로 포케이 gaming 하시려면 디엘에스에스를 배제하거나 텍스처 옵션을 낮춘 상태에서 디엘에스에스를 쓰거나 뭐 이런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번거롭죠. 근데 또 듣기로는 팔 기가 모델은 물량이 많이 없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가격 메리트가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 뭐 그나마 지금 RTX 오공구공도 이제 상시로 구할 수는 있고 시장 상황이 점점 괜찮아지고 있으니까 이번 RTX 오공육공 Ti도 금방 괜찮은 가격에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성능 향상이 사공칠공도 못 잡는 게 말이 되나 싶긴 하지만요. 자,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그럼 다시 봅시다.